대장암 명의가 말하는 이 증상이 보이면 당장 병원 가야 합니다. 대한민국 암 사망률 이 위. 조용히 찾아와 생명을 위협하는 암, 대장암. 대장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고 몸에 나타나는 사소한 변화를 놓치면 발견 시기는 늦어지고 생존율은 떨어집니다. 대장암 명의들은 말합니다. 대장암은 조기 발견이 생존을 결정합니다. 작은 신호라도 지나치지 마십시오. 당장 병원에 달려가야 하는 대장암의 신호 여섯 번째. 체중 감소와 빈혈 증상이 발생합니다. 식습관의 변화는 없는데 체중이 갑자기 급격하게 감소하는 증상. 평소보다 유난히 피곤하고 어지러운 증상. 암세포가 영양분을 흡수하고 대장 내 출혈로 인해 빈혈이 유발된 경우일 수 있습니다. 조용한 진행성 대장암일 수 있습니다. 대장암 명의 전문가 조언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은 무증상이라도 오 년에 한 번 대장 내시경은 꼭 받아야 합니다. 특히 위와 같은 증상이 있다면 검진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입니다. 대장암은 초기에는 거의 아프지 않습니다. 설마 나겠어? 하다 발견되면 이미 진행 중입니다. 가족력과 육류 중심의 식습관, 음주와 흡연, 장기적인 변비와 설사 환자라면 특히 주의하세요. 몸이 보내는 이상 신호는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혈변, 변비설사의 불규칙한 변화, 복부 팽만, 잔변감, 불규칙한 복통, 체중 감소와 피로, 빈혈. 이 중 두 가지 이상이 한 달 이상 지속된다면 망설이지 말고 대장 내시경을 예약하세요. 대장암은 침묵의 암입니다. 침묵을 먼저 깨는 사람이 생존합니다. 몸이 보내는 대장암의 이상 신호를 지인이나 주위에 적극 공유하시면 가족과 지인들의 대장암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